자, 일차함수 얘기가 나왔고 그래프가 주어지고 기울기를 물어봤어요. 기울기는, 그죠? 기울기는 얼마만큼 기울어져 있냐 이거예요. 그죠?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내려가는 기울기를 우리는 마이너스라고 하기로 하고, 알겠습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기울기를 플러스라고 하기로 해요. 그 얼마나 내려가고 얼마나 가파르게 올라가니? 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 약속을 했습니다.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런 식으로요. 알겠습니까? 괜찮나요? 자, 이거 기울기 한번 해보죠. 요거 좋다, 요거. 그 점을 잡아야 되는데 요 점과 요 점. 괜찮나요? 자, x의 증가량 몇 칸 갔니? 다섯 칸 갔는데요. 맞습니까? 자, 플러스 오. 자, y의 증가량은요? 네 칸 아래로 내려갔어요. 아래로 내려갔다는 게 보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사 이거예요. 요게 기울기입니다. 그죠? 정답은 네, 삼 번입니다. 자, 그럼 우리 요 직선의 방정식 한번 해볼까요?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엑스 플러스 b라고 하고요. 괜찮습니까? 네, 그리고요. 여기 이 마이너스 이 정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다 이 넣고 y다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오분의 팔 더하기 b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그래서 b는 얼마냐면 오분의 팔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죠? 그래서 y절편은 마이너스 오분의 이 해가지고 뭐 이렇게 완전하게 예, 요 일차함수식을 만들 수도 있어야겠습니다. 이 문제에선 기울기만 물어봤으니까 삼 번을 답을 하면 되겠죠.